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밑으로 내려 김치 탈 거예요. 막. 뭐요? 김치를 밑으로 좀만 내려.
네, 이 고개를 글로 갖고 와야겠다. 확실히.
화이팅!
화이팅!
십일월도? 맞네.
십일월이 맞네.
이 일이잖아요.
십일월도 화이팅!
화이팅!
제가 브롬 바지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브롬 바지 세 개 있는데 다섯 개가 되었어요. 근데 십이월에 받을 거 하나가 더 남아서 브롬 바지만 지금 여섯 개째입니다. 그 정도로 핏이 너무 딱 저한테 잘 맞고 아주 좋아요. 하나는 찐청이고 하나는 블랙 와이, 약간 와이드 핏 바지입니다. 블랙 팬츠가 너무 없어서 블랙으로 시켰어요. 너무 귀여운 가방입니다. 십일월 말에 오사카를 가는데 그때 들고 다녀야겠어요. 아주 데일리로 잘 가겠죠? 이렇게 top 핸들도 있고 뒤에 이렇게 체인도 있어요. 진짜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오늘 쇼핑해온 옷들이에요. 도버에서 사왔고요. 아주 보들보들해요. 약간 이건 조금 박시해요. 이렇게 뭐 얇은 머플러랑 같이 되어 있고, 그다음에 베이지 색깔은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도버에서 샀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도버 옆에 인앤인 여기서 샀는데 약간 얘는 조금 더 후드로 가볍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.
결혼을 축하합니다.
맛있다. 음.
안녕.
A lot like Christmas. In the lane, snow is glittering. A beautiful sight. We're happy tonight.
이제 퇴근을 합니다. 청소 싹 하고. 안녕.
추워요, 추워요, 추워요.
일곱, 여덟.
오래 일하시다가 오셨다는데? 오래 살다간가 오셨대.
그래?
응. 오.
요아정.
어.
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.
초딩들 같아, 초딩.
티를 샀는데요. 이거는 끝에 이렇게, 아, 초점 왜 이래. 조금 워머가 되어 있어요. 그냥 목티긴 한데 워머이고, 그리고 반팔 니트를 샀는데 이게 베이지하고 브라운 색깔 있었는데 제가 그 약간 베이지 브라운 느낌이 너무 많아서 이번 차콜로 사봤습니다. 여기에 목티랑 레이어드해서 입을 거예요. 오사카 갈 때. 짠! 오사카 가기 전 오늘 빡세게 속펌도 하고 진짜 할 거 다 했어요. 그리고 브론에서 구매한 코듀로이 데님입니다. 사이즈는 X small로 시켰고요. 밑, 밑단은 지금 잘라놓은 상태. 요즘 청바지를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저는 브론께 딱 X small이 허리가 너무 잘 맞아서 여기 청바지를 되게 좋아합니다. 던스트에서 두 번째로 구매한 자켓입니다. 이번에는 롱 말고 조금 짧은 걸로 구매를 해봤어요. 안에 누빔이 있긴 한데 엄청 두껍진 않아서 지금 저는 딱 입기 좋은 것 같거든요. 엄청 추워지기 전에.
잠깐만, 잠깐만. 나, 야, 이거 왜 안 돼? 뭐가? 아니. 안 맞네? 어, 어, 씨. 뭐야? 뭐야?
세영님 이스타항공에서 나리타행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홉 시 십오 분.
제발.
추워요? <laughs> 봐봐, 안동 비행기.
뭐야?
우리 안동 가는 거 아니고요.
하메 타일이야?
이게 바로 안동 비행기. 우리 안동 가는 거 아니고요.
안녕. 갑시다.
어? 아까 비타민도 먹었는데.
아유.
근데 좀 지금 배고파서 더 그럴 거야.
맞아.
그리고 대기 주문 걸고.
응. 비 오는 날 이렇게 뚫고 갑니다.
아니면
아니면
오, 내 집. 약간 살짝.
오느라 고생했슈.
음, 진짜 고생했다.
재밌게 먹고 놀다 갔다.
이날이 왔다.
아, 사람 진짜 많아. <laughs> 약간 지금 허기진데?
봐야 돼, 모션을. 어, thank you.
냄새가.
응? 냄새가 안 나. 너무 멀지 않아?
안 멀어.
나 여기 상반신 찍고 싶어. 이렇게 이거는.
음, 잘 칠해지는구나. 면접 차례가 새벽에 나가고 이러니까.
나 너무 당당.
빨리 조랭이도 오세요.
이거 거짓말이야?
근데 여기 가격이 그래도 괜찮지 않아?
그래서 더 인기 많아.
동영상이야. 왜 저래 진짜?
민경이랑 왔던 데다. 이거 입을 일이 없잖아. 이거 입고 싶어.
스시는 못 참지.
인원수 맞춰서 주는 거야?
야, 우리 내일 안에
아, 미안. 개 맛있다.
왜 그래?
까치. 야, 너 이거 보면 놀란다. 이제 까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까치번 가시번인가?
야, 야, 질투하지 마. 내가 어제 안 자고 노, 노력한 결과야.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나와?
응.
어. 정말 딱이에요. 진짜. 나 찌개 먹어?
응.
어, 먹어. 그냥 여기다 넣고. 여기다 넣고 가운데 넣어볼게.
귀엽네.
에?
네.
힘드세요?
난닝구에서 구매한 핑크 니트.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. 민트 색깔하고 아이보리, 진한 색깔 네 가지 있었어요. 저는 핑크가 더 눈에 보여서 핑크로 샀습니다. 그리고 무신사에서 구매한 하늘색 가디건 니트. 사이즈는 엑스 스몰로 시켰습니다. 아, 샀습니다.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빨강, 그 다음에 약간 버터색 이렇게 있었는데 그레이 색깔하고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.
포트레가 내일까지, 십이월 사일까지 팝업 스토어를 더원대에서 해서 바로 사왔습니다. 립 두 개와 쿠션. 호아스라는 곳에서 가죽 시계를 구매했어요. 브라운에 골드. 딱 가을 겨울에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서 가죽 시계 있으면 잘 쓰니까 여기 게 딱 눈에 띄더라고요. 이렇게 케이스 안에 뭔가 데일리로 쓰기 좋겠죠? 그리고 디스커버리에서 구매한 벨벳 추리닝입니다. 이런 디자인을 찾아보려 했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구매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. Good good.